안녕, 찌뽀입니다. 오늘도 실시간을 켰어요, 리사. 오늘은 어제 영상 댓글로 엄청 많은 분들이 추천해주셨던 크런치 액괴들로 액조를 해봤답니다. 너무 존경해서 그러는데 반모 가능한가요? 에? 엥, 쭈부야, 우리 지난주에 반모한 사이 아니었나?
응? 그랬었나? 미안, 반모자가 많아서 헷갈렸네. 음마스.
그래, 그럴 수도 있지 뭐. 근데 내가 처음이자 마지막 반모자라고 했던 것 같은데.
헉, 하관차가 왔네.
몰티저스 크런치 액괴로 실시간에 키고 있는 찌뽀입니다.
지뽀님, 몰티저스에서 꿀이 떨어져요.
김라인님 안녕하세요. 하하하, 그 말씀은 이 액괴가 너무 맛있게 생겼다 이 말씀이신 거죠?
네, 아, 지뽀님 동생이 뿌뿌 맞나요?
네, 맞아요. 근데 제 동생 이름이 뽀뽀인 건 어떻게 하셨나요?
아, 그게 지난번 동생분이 지뽀님 몰래 실시간 키셨었는데 그때 제가 들어왔었거든요.
엥, 뽀뽀가 나 몰래 실시간을? 그래요? 전 모르고 있었네요.
헉, 다 당연히 모르고 계셔야죠. 죄송해요. 이거 그때 그 실시간에 들어와 있던 시청자분들과 뿌뿌님하고의 비밀이었는데 제발 지뽀님도 모른 척 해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그 정도 비밀이야 지켜드릴 수 있죠. 뭐 자주 있는 일도 아니고. 저기 근데 그때 시청자분들은 얼마나 들으셨었나요? 5명? 10명?
제가 기억하기로는 5155만 8033명?
에? 5155만 8034명이라면 현재 우리나라 인구수인데, 꺄! 기절. 조만간 뿌뿌와 콜라보 실시간에 진행하기로 약속하고 언제뻔입니다.
아니, 혹시 어제 영상에서 포링포링님이 언니 실제 목소리야?
어제 영상에서 포링포링님? 잠시만, 내 진짜 목소리를 넣긴 넣었는데 포링포링님인지는 잘 모르겠네. 한번 확인해보고 올게.
저 지뽀님 죄송해요. 제가 허위 영상 유포자예요. 그냥 심심해서 올렸던 거였는데 이게 이렇게 빨리 고속도로 퍼지면서 사람들이 믿을 줄은 몰랐어요.
엥? 하하하, 그니까 지금 이 목소리가 내 찐목 아니냐고 물어보는 거지? 어쩌지? 이 목소리는 내 찐목에서 음정을 4칸이나 내린 건데.
영상은 다 삭제했으니 제발 저희 부모님에게만은 연락하지 않도록 해주세요.
저
어? 그럼 혹시 언니 찐목은 어느 부분에서 나오는지 알려줄 수 있어?
지금 토리콩 네 목소리?
헉!
허, 이게 무슨 소리지? 모기? 야, 갑자기 왜 모기 때? 잠만, 이게 다 몇 마리야? 하나, 둘, 셋, 넷. 무려 100마리? 다 잡았다. 히히. 지뽀님, 대체 Q&A는 언제 해주실 건가요? 소수님 안녕하세요. 아, Q&A는 오래되긴 했지만 작년에 했었어가지고 웬만한 궁금증은 다 그때 드려드렸던 것 같은데.
에? 지뽀님이 Q&A를 하셨었다고요? 지금도 영상이 있나요? 영상이 1000개가 넘어서 찾기 힘들어요.
아, 그럼 검색 기능을 사용하셔서 지뽀 Q&A라고 하면은 바로 나올 텐데. 어? 그럼 그 영상 가면 얼공하신 거 볼 수 있나요? 에, 얼공이요? 저 얼공한 적 없는데 그냥 그 영상은 시청자분들께서 평소 저에 대해 궁금해하셨던 것에 대한 답을 해드린 건데요.
에? 그럼 Q&A 영상 가면 얼공 없나요? 그럼 이번에 새로 공약으로 거시지 7만 공약으로 얼공 어때요?
아하하, 저기 얼공은 7만이든 10만이든 100만이 되어도 할 생각이 없어서요. 죄송합니다. 그런 의미로 지금 즉석에서 간단하게 저에 대해 뭐든지 질문하실 수 있는 미니 Q&A 실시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힝, 전 지뽀님에 대해서 궁금한 건 딱 한 가지밖에 없는데 얼굴.
맞아요. 저도 지뽀님의 얼공이 시급한데 Q&A 말고 제발 얼공 플리즈.
힝, 뭐야. 큰맘 먹고 간만에 Q&A 열었는데도 다들 얼굴 얘기만 하시잖아. 저기 죄송해요. 지금 엄마가 부르셔서 이만 실시간 끌게요. 계속해서 실시간을 키우고 있는 지뽀입니다.
케케케케케 지뽀님 저 엄청 웃긴 일 있었어요. 무슨 일인지 알려드릴까요?
이두님 안녕하세요. 웃긴 일이라고요? 네, 저도 알려주세요.
제가 남친에게 일진됐다고 거짓말로 장난쳤는데 남친이 저보고 그럴 줄 알았대요. 케케케 정말 웃기죠?
에, 정말요? 하하. 아, 너무 웃겨서 배꼽이 빠질 것 같아요. 어떻게 생겼으면 남친이 그런 말을 할 수가 있는 거죠? 하하하.
모르세요? 보통 일진들 보면 엄청 예쁘고 잘생겼잖아요. 제가 좀 그런 과에 속하거든요.
아, 그런가요? 제가 아는 우리말 김일진 오빠는 그렇게 안 멋있는데. 아무튼 덕분에 크게 한번 웃었네요. 감사합니다.
지뽀님도 남친 있으시면 한번 저처럼 일진 되었다고 해보세요. 실망이라고 하면서 헤어지자고 하면 정말로 지뽀님을 걱정하고 사랑하고 있는 거래요.
아, 정말요? 그럼 한번 해봐야겠네요. 아, 잠깐만. 그럼 미주님처럼 남친이 그럴 줄 알았다라고 한 건 어떤 건가요?
당장 헤어져야죠.
에? 그 말씀은 남친과 헤어지셨다는 말씀? 헐.
그럼 지뽀님도 화이팅!
아, 네. 에휴, 이두님은 장난으로 말 한마디 했다가 남친하고 헤어지셨구나. 그럼 나도 혹시 모르니 하지 말까? 아니지, 봉구가 날 진짜로 아끼고 사랑하고 있는지 알 수 있는 기회인데. 그래, 헤어질 땐 헤어지더라도 한번 해보자. 봉봉구, 봉봉구, 봉봉구.
지뽀야, 불렀어?
봉구야, 나 오늘 너한테 할 말이 있어.
할 말? 내가 맞춰볼게. 아, 떡꼬치 먹으러 가자고?
아니.
설마 떡볶이 먹으러 가자고?
아닌데, 에구, 오늘은 우리 둘이 천생연분이 아닌가 보네.
아하하, 그러네. 아쉽다. 그럼 할 말이 뭔데?
나 일진 됐어.
응?
봉구야, 왜 대답이 없어? 못 들었어? 다시 말해줄까?
아니, 우리 헤어져.
뭐라고? 헤어지자고? 꺄, 역시나 봉구는 날 아끼고 사랑하고 있었어. 여러분, 저 잠깐 남친하고 통화해야 돼서 이만 실시간 까요. 다시 실시간에 킨지뽀입니다. 아, 오늘따라 실시간에 너무 자꾸 껐다 켰다 하시네. 아, 실시간에 자꾸 껐다 켰다 해서 짜증내면 나가시든가요. 왜 제 실시간에서 제 맘대로 하는데 왜 시비세요? 짜증나게. 아, 아니, 저는 그냥 그렇다고 사실을 말한 것뿐인데 왜 짜증이세요? 지뽀님 원래 이런 분이셨나요? 원래 제가 어떤데요? 뭐 저는 짜증나면 짜증난다고 말도 못하나요? 이게 원래 저라고요. 모르셨어요? 아, 뭐야. 나가면 나간다고 말하고 나가던가. 예의 없네. 아이, 킹받네.
지뽀야, 뭐해?
뭐 하긴 안 보이냐? 나 실시간 켜고 있잖아. 그리고 봉구 너는 왜 매일 같은 멘트야? 좀 다르게 바꿔볼 생각 안 하는 거야? 재미없다고!
지뽀야, 화났어? 아니, 누구랑 싸웠어? 아니, 엄마한테 혼난 거야? 왜 그래? 평소 너답지 않게.
아, 내가 뭘 어떻다는 거야? 아무 일도 없었고 난 그냥 내가 느끼고 생각하는 그대로 말했을 뿐이라고. 됐어? 그리고 나한테 할 말 있으면 뜸들이지 말고 지금 말해.
저기, 우리 떡꼬치 먹으러 갈까?
떡꼬치? 좋아. 마침 출출했는데 잘됐다. 그럼 지금 지포광장으로 나가면 되지. 잠만 나 실시간 좀 끌게. <clears throat> 여러분, 저 이제 실시간 꺼요.
헐.